자, 오늘 탕자의 비유, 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주제입니다만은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와 있는 이 탕자의 비유 본문은 예, 대단히 유명한 말씀입니다. 예, 누군가가 말하기를 예, 성경의 다른 부분이 다 없어진다 해도 이 누가복음 십오 장만 남아 있으면 인류에겐 여전히 소망이 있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 정도로 이 말씀은 대단히 예, 중요한 소망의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 누가복음의 중심 주제는 잃어버린 자를 위한 복음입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것을 찾는 데 대한 기쁨이 잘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누가복음의 그 주제에 가장 걸맞는 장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누가복음 십오 장이라고 할 거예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잃어버린 것을 찾는 기쁨에 대한 세 가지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잃은 양의 비유, 두 번째는 잃은 돈의 비유, 그 돈의 이름은 드라크마입니다. 잃은 드라크마 비유. 세 번째는 잃은 아들의 비유. 그 아들을 보통 얘기하기를 탕자라고 하지요. 둘째 아들, 방탕한 아들. 그래서 탕자의 비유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에 등장하는 이 세 가지 비유는 모두가 잃어버린 것을 찾는 데 대한 기쁨을 잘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이 탕자의 비유입니다. 여러분 아마 젊은 시절에 탕자의 귀향이라고 하는 그런 성극을 보면서 또 들으면서 아마 눈시울을 적셨던 그런 기억이 있을 거예요. 음, 저도 많이 에, 눈물을 흘리며 봤던 기억이 납니다. 자, 이, 여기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가운데 가장 비중 있는 인물은 세 사람입니다. 에, 아버지와 그리고 맏아들과 둘째 아들, 이 세 사람이죠. 자, 이 세 사람의 캐릭터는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집 나간 아들이 돌아오기를 애타게 기다리는 이 아버지, 이 아버지는 참으로 하나님을 멀리 떠나 방황하는 죄인들이 속히 돌아오기를 학수고대하며 기다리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상징합니다. 아버지를 등지고 집을 떠난 이 둘째 아들은 하나님 아버지의 품을 떠나 방황하는 사람들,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할 죄인들을 상징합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바로 이방인들이 거기에 해당이 됐을 거예요. 자기 동생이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반가워할 줄 모르고 오히려 섭섭히 여기면서 성을 내고 있는 이 맏아들은 참으로 어, 죽어가는 영혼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타인의 구원에 대해서는 관심이 별로 없는 그런 신자들, 어떻게 보면 이기적인 신자들을 상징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수님 당시에는 바로 바리새인들과 같은 유대인들이 거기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탕자의 비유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마음을 알고 정말로 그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고는 고민을 가진 우리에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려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뚜렷한 답을 제시해주는 그런 메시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두 아들을 중심으로 오늘 두 가지 주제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버지의 집을 떠난 철없는 둘째 아들입니다. 아버지의 집을 떠난 철없는 둘째 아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 탕자가 왜 아버지 집을 떠났을까요? 아버지를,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된 궁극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버지가 그토록 말려도 왜 고집을 피우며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되었던 것일까요? 첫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본문 십이 절을 보면은 그 이유를 잘 살펴볼 수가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뭘 느낄 수 있습니까? 아하, 이 친구는 아버지로부터 독립을 꿈꾸고 있구나. 아버지의 간섭을 받는 거 싫어하고 아버지로부터 뭔가 독립되어져서 이제는 좀 내 맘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아마 모든 아들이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상당수의 자녀들은 나이가 들면은 부모로부터 뭔가 독립해서 좀 내 맘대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경은 우리 인간들의 죄의 성향이, 죄의 근본적인 성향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기보다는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벗어나서 독립되어져서 내 마음대로, 내 길을, 내 생각대로 그렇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둘째는 왜 이 탕자가 떠나느냐 하면은 먼 나라에 가서 거기서 물질적으로 크게 성공하고 싶은 욕망이 그의 마음속에 꿈틀거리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가 주는 거 뭐 그저 살면은 별다른 어려움은 없지만은 뭔가 가서 내가 한번 사업을 펼쳐가고 내가 한번 큰 돈 벌어보고 싶고 내가 한번 크게 성공하고 출세해보고 싶은 그런 욕망이 그의 밑바탕에 깔려있지 않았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그래서 본문 십이 절에 봤더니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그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봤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버렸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계속 나오는 말이 뭡니까? 재산, 재물, 예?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하, 이 탕자가 예, 그 아버지의 재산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구나. 또 가서 재산을 많이 불리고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는 그런 욕망이 가득 차 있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인간의 죄가 결국에는 어디로부터 오는 겁니까? 욕망으로부터 와요. 인간의 가장 대표적인 욕망이 물질적인 욕망이겠죠. 그래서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네. 그러므로 우리가 욕심을 떨쳐버려야 됩니다. 욕심 때문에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멀리 떠나기가 쉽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새로운 세상을 동경하는 호기심이 그를 자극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미지의 세계에 가서 뭔가 새로운 세계를 갖다가 예, 경험을 하고 거기에서 자기가 꿈꾸는 뭔가 이상을 갖다 펼쳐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탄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하나님을 떠난 데서 오는 어떤 새로운 삶에 대해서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선악과를 따먹음으로써 하나님처럼 눈이 밝아질 것을 갖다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집, 이 교회를 떠나서 세상 가운데 살아가면은 세상이 주는 달콤한 어떤 환락이, 그리고 우리가 꿈꾸는 성공이, 그리고 참 멋진 행복이 있을 것처럼 우리에게 유혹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처럼 거창한 꿈과 포부를 가지고 동경하던 미지의 세계로 떠나간 이 탕자, 탕자는 그, 탕자는 그 이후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된 것 같습니까, 여러분? 안타깝게도 그가 꿈꾸던 세상은 그곳엔 없었습니다. 그동안 동경해왔던 미지의 세계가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는 순간 그때부터 그는 들뜬 마음이 다 사라져버리고 참으로 인생의 고달픈 현실에 마주쳐야 했습니다. 본문 십사 절은 둘째 아들이 처한 딱한 상황을 짧지만 아주 심각하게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그랬어요. 다 없어졌답니다. 가지고 갔던 다 없어졌대요. 탕진했다는 거예요. 흉년이 찾아왔답니다. 궁핍이 찾아왔답니다. 탕진과 흉년과 궁핍, 그 모든 단어들은 그가 꿈꾸던 세상이 아니었어요. 근데 그가 부딪히는 현실은 그가 꿈꾸던 세상하고는 너무나도 달랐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탕자가 이런 궁핍에 처하고 실패하게 된 궁극적인 원인은 따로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허랑방탕한 것도 잘못됐고 낭비한 것도 잘못이지만 그가 근본적으로 잘못된 것은 아버지 집을 떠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탕자가 머무를 곳은 아버지 집이었거든요. 근데 그만 아버지 집을 떠나서 아버지 집을 박차고 나와서 아버지께로부터 멀리 멀리 가버리는 바람에 아버지의 돌봄이 없고 아버지의 보호가 없고 아버지의 손길이 닿지 아니하니까 그의 인생이 이렇게 전락되고 말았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을 떠나면 참 자유가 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을 때 거기에 참 행복이 있는 거예요. 참 자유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참 평안이 있는 겁니다. 이런 사실을 우리는 이 탕자의 실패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인생에게 있어서도 고독은 찾아와요. 고통은 찾아옵니다. 고뇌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탕자에게 다 찾아온 이런 고난의 현실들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니었어요. 왜 그렇습니까? 탕자가 여러분 이 고난에 직면하는 바람에 드디어 아버지 집을 생각하게 됐다는 겁니다. 아버지 품을 그리워하게 됐다는 겁니다. 그가 잘 나갔다면, 그가 원하는 대로 쭉쭉 잘 뻗어갔다면, 자기 하는 일들이 형통하고 여러분 돈 잘 벌고 큰 소리 치며 떵떵거리게 됐다면, 성공하고 출세했다면 그는 아버지 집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을 겁니다. 인생의 한계를 만나보니, 처음으로 당하는 고통을 겪어보니 아버지 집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버지 집에는 우리 품꾼들도 잘 먹고 잘 사는데, 모든 것이 풍족한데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 되어서 이곳에 와서 주려 죽는구나.
아버지 집의 그 풍성함을 생각하게 됐고 주저 죽을 수밖에 없는 자기의 안타까운 현실을 직시하게 됐고, 그러다 보니 아버지 집에 돌아가기로 결단하게 된다는 거지요. 그래서 고난은 때때로 변장하고 찾아오는 축복이 됩니다. 고난은 때때로 축복의 또 다른 얼굴이 되는 겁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그 고난 때문에 하나님 앞에 돌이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수없이 많은 설교를 듣는 것보다 내가 고난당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여러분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된다는 것을 우린 경험을 통해서 배웁니다. 여러분이 비참하다고 느껴지십니까? 여러분의 현실이 너무 힘들게 여겨지십니까? 너무 낙심만 하지 마시고 그렇게 느끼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인생의 한계를 뼈저리게 느끼게 했다면, 그것을 절감하게 됐다면 그런 마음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다 회복시켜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깜깜한 밤일수록 별이 잘 보이는 법입니다. 평소에는 보이지 않던 별, 깜깜한 밤이 되면 볼 수 있는 것처럼 평소에는 내, 내 곁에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다가 인생의 고난의 순간에 하나님이 내 곁에 계심을, 우리 하나님이 절실히 내게 필요한 존재임을 우린 깨닫게 되는 거예요. 탕자가 돌이켜 회개하고 아버지 집으로 갔더니 거기에 모든 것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넓은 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사랑의 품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거나, 거나한 환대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크나큰 잔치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진정한 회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이 자식을 위해, 돌아온 이 자식을 위해 다 탕진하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재산을 다 날리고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느냐고 그를 껴안아주면서 얼싸안으면서, 여러분 얼마나 고생했던지 신발도 안 신고 왔는가 봐요. 그 머나먼 길을 걸어왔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 당시 종들은 신발을 신지 못했어요. 근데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줍니다. 신발을 신겨줘요. 손에는 가락지를 끼워줍니다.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혀줍니다. 그리고 아끼고 아꼈던 살찐 송아지를 잡는 겁니다. 야, 그거 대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까? 아니잖아요. 부끄러운 모습으로 돌아왔잖아요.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감당할 만한 존재가 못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그를 너무너무 환영해 주는 겁니다. 이 아들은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고, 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아들이라고 하면서 그렇게 기뻐하는 아버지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세상이 줄 것 같아 보이는 헛된 행복과 성공에 대한 환상을 이제는 버리십시다. 세상에서 뭔가 건져보려고 세상에서 서성거리는 발걸음을 이제는 돌이켜서 우리 하나님 앞에 돌아가십시다. 우리 마음 중심이 하나님 앞에 돌아가십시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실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두 번째 제목입니다. 아버지 마음을 몰라주는 야속한 맏아들입니다. 맏아들은 돌아온 자기 동생에게 관심이 없었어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참 당황스럽게 느끼는 것은 아버지만큼은 아니지만 형님이 돼가지고 자기 동생이 죽었는지도 살았는지도 모르는 동생이 돌아왔을 때 참 기뻐해 주는 것이 마땅한 형님의 모습일진데, 여러분 그러지 못하고 오히려 성을 내고 아버지에게 섭섭함을 토로하고, 예? 언짢아 하는, 예? 이런 이 아들의, 이 맏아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이 사람이 왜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게 되지요. 이 맏아들이 도대체 누굽니까? 왜 이 맏아들은 이렇게 지금 성을 내고 있는 것일까요? 본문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같이 한번 볼까요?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그랬습니다. 맏아들이 당도한 것을 아버지가 눈치챘어요. 뭔가 섭섭한지 잔치자리에 들어오지 아니하는 그 맏아들을 보고 마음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맏아들의 손을 붙잡으면서 어? 들어가자고 들어가자고 설득을 합니다. 그 설득하는 그에게 이 맏아들은 볼멘 소리를 쏟아냅니다. 온통 심통이 나 있습니다. 예? 맏아들이 지금 굉장한 섭섭한 마음을 아버지에게 토로하고 있어요. 그 섭섭한 이유가 뭡니까? 아버지가 내가 그동안 아버지의 말씀 잘 듣고 지켜 행했는데 아버지는 나를 위해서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지 않지 않았습니까? 염소 새끼 한 마리 잡아서 나하고 내 친구들을 불러가지고 먹여주셨으면 내가 이렇게 섭섭하지 않았을 텐데 그렇지 아니하더니만, 아니 이 아버지의 재산을 다 창기와 더불어 날려버린 이 아들이 돌아왔음에 아버지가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 도대체 이게, 예? 될 일입니까? 따져 묻고 있는 이 맏아들. 인간적인 얘기만 이 다 들으면은 그 맞는 것 같아요. 아버지가 이 참 아들한테 좀 섭섭하게 하셨구나 이 생각 들고 아들이 섭섭해 할 만도 하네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과연 그 아들은 아버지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아들이었을까요? 아버지의 심정을 너무 몰라주는 그가 과연 효자였을까요? 아니에요.
조금 전에 둘째 아들이 철없는 아들이었다면 아버지 마음을 몰라주는 이 맏아들은 야속한 아들입니다. 적어도 자기 동생이 집은 집을 나가지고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는 가운데 아버지가 그 참 동생, 둘째 아들이 돌아오기를 그렇게 애타리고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적어도 장남이라면 헤아려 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그 집의 장남이었다면 헤아려 줄 수 있었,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장남은 그렇지 못합니다. 저도 장남이거든요. 예? 이야, 순전히 자기중심적인 거예요. 예? 이런 사람들을 보면, 예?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을 보면은요, 뭐 섭섭한 게 많아요. 서운한 게 많습니다. 받은 은혜가 얼마나 많은데, 받은 사랑이 얼마나 큰데, 받아 누리는 축복이 얼마나 많은데도 그것에 대한 관심은 없고, 예? 자기에게 뭔가 섭섭한 일 조금 있으면 그것 때문에 섭섭해하고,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볼멘 소리를 하는 이런 신자들이 여러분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었어요. 그 당시 유대인들. 유대인들은 여러분 여기서 말씀하는 둘째 아들은 이방인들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잃어버린 자라고 일컬어지는 사람들은요, 소외계층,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여자들, 어린아이들, 특별히 이방인들, 이 사람들이 바로 누가복음에서 말씀하는 잃어버린 자들에게 해당됩니다. 근데 그들은 이방인 구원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꼭 요나 같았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에게 관심이 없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소외계층, 가난한 사람들, 병들어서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온통 자기 자신에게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여러분, 왜 하나님 앞에 섭섭합니까? 왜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지 않고 우리를 독립시켜 주지 않고 왜 이렇게 우리가 로마의 압제로부터 고통을 당하며 사는데 왜 그냥 돌보지 않는 겁니까? 은근하게 그런 데 대한 불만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전한 메시지를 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는 예수님이 전한 메시지의 중심 그 대상들이 보니까 어이 보니까 죄인들, 창기, 세리 이런 사람들, 이방인들, 병든 사람들, 예? 가난한 사람들, 그들이 주로 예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의 중심 인물들이고 자기들은 뭔가 소외를 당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뭔가 반감을 가진 사람들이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었어요. 근데 오늘 이런 맏아들은 오늘날의 교회 안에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혹시 우리 자신들의 모습인지도 몰라요. 타인의 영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고 다른 사람 영혼이 죽어져 가는 데 대해서는 정말로 그 영혼을 건져내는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관심을 두지 않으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 온통 신앙생활에 관심이, 관심사가 나에 대해서만 예? 완전히 집중되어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칠월 팔일 전도 잔치를 배설하려고 합니다. 왜 칠월 팔일입니까? 전도 그동안 잘 안 된다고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전도하다가 일곱 번 넘어졌더라도 칠전 팔기 한번 여덟 번째 이번에는 한번 해보자 하고 다시 한번 일어나 봅시다. 예. 그래서 칠월 팔일로 여러 가지 생각하는 끝에 그렇게 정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팔일을 기억하시고 전도할 대상자를 찾아봅시다. 그리고 이번뿐만 아니고 우리의 남은 생에 어떻게 하면 한 영혼이라도 건져낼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타인의 영혼에 대해서도 불쌍한 주변의 이웃 사람들에 대해서도 내가 관심을 베풀어주며 살 수 있을까 생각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에, 오늘 우리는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 그 비유에 등장하는 두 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우리는 둘째 아들 탕자의 모습 속에서 혹시 우리가 세상의 것을 동경하고 세상이 주는 환락과 성공을 좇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상이 줄 것 같아 보이는 행복과 평화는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다는 사실도 다시 한번 깨우쳐 보았습니다. 근데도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이 탕자처럼 세상의 것을 끊임없이 동경하고 그쪽으로 우리 마음이 치우쳐 살게 된다면 우리는 결국에는, 결국에는 탕자가 당하게 될 것 같은 그런 실패와 그런 한계점에 봉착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우리는 깨우쳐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이제는 우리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향하십시다. 하나님 품 안에서 살아가십시다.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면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해드리는 우리가 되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린 또한 맏아들의 모습 속에서 혹시 우리가 타인의 영혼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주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는 손 놓고 사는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를 또한 생각해 보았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 야, 우리가 이건 맏아들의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가 자책하게 됩니다. 오직 내가 복을 받아 내 사업이 잘 되고 내 가정이 잘 되고 내 자녀가 잘 되고 나, 나, 나. 그야말로 자기중심적인 이기적인 신앙에서 이제는 벗어나야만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 것을 깨달아서 나도 구원받고 나도 하나님 앞에 복받아 잘 돼야 되겠지만 한, 한 걸음 더 나가서 내 주변에 죽어가는 영혼들, 주님을 알지 못하고 저 지옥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영혼들을 건져내는 일도 우리가 관심을 쏟아야 될 정말로 중요한 일인 것을 깨닫고 앞으로의 우리 남은 생에 많은 전도하는 일에, 선교하는 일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에 마음을 쏟는 저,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주님 앞에 섭니다. 모든 염려 주께 맡기고 주만 바라봅니다.